보리의 하루.
보리는 입양된 지 아직 얼마 안 된 어린 햄스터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에 태어났어요. 아직 핸들링은 성공은 안 됐는데 제 손에서도 잘 버티라고요. 그리고 보리는 이제 음, 인스타가 되면 좋겠다고 하네요. 한번 보리님의 소감을 들어봅시다. 저는 인스타가 되고 싶어요. 쑥스럽습니다. 보리, 오늘은 보리 핸들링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보리씨 잠깐 대기. 자,
보리의 집을 소개합니다.
일단 우선 아까 얼마 전에 그거 했는데 제가 먼저 핸들링 해볼게요. 여기 네, 먹긴 한데 올라오지 않더라고요.
아, 잘 화면이 잘 안 보이네.
보리 올라와줘.
이렇게 해서
물어도 괜찮아.
이렇게 해서 좀 찍어볼게요.
아니지. 이렇게 앞에서 안 찍죠?
아니, 근데 잘 안 찍어져.
아, 우리는 친구인데 어쨌든 어 함께 이거 보리 찍을 영상을. 보리 어디 갔어? 어, 일단은 그러면 이번엔 핸들링 하지 말고 우선은 보리에 대해 소개해 줄게요. 보리는 골든 햄스터이고 품종은 크림입니다. 그리고 성별은 수컷이고 출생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이에요. 아직 한 살, 사실은 이 개월 정도 됐어요. 음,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름은 보리예요. 보리밥 할 때 보리. 색깔도 그렇듯이. 보리 올라와 볼래? 도망칠 거야 또?
몸이 끼었네요.
<laughs> 지나갈 수 있어. <clears throat> 유연성 팍팍! 성공! 보리님 나오셨군요. 봐봐요. 보리 이렇게 얌전히 잘 있어요. 근데 제 손에 똥 싸는 건 아니에요. 어? 보리 먹방 영상도 찍고 싶어. 보리 여기 밥통. 오, 오 드디어 핸들링! 안 되네요. 오, 된 거라고 해야 할까? 먼저 올라오면 이렇게 들어 올려야 한다니. 일 년쯤 우리 집에서 살게 되면 일단 건강검진 같은 것도 가야 한대요. 골든 햄스터, 그거 아세요? 골든 햄스터가 세상에서 제일 큰 햄스터. 볼이 엄청 커지.
지금은 애기여서 그런데 크면 어른, 어른 남자 손바닥보다 커진대. 내 손이 있어야 올라가지. 왜 자꾸 내 손을 피하는 게. 응? 안 무서워, 보리? 이거 이렇게 땅굴도 만들어. 제가 부족한 점이 아직 많은 것 같은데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뭐 탈출하려고. 목욕탕에 내려줘? 정말 안 만지고 여기 구석 들어가는 것만 막고 안 만질게요. 어, 너무 밝나? 어, 어떡해. 어디 가는 건 아니겠지? 어, 이거 먹으면 먹지 말고. 근데 내가 못 잡는단 말이야. 어. 아, 근데 보리. 어, 저기 들어간다. 저기 안 들어. 안 돼, 안 돼. 자, 보리 이제 진짜 소개할게요. 안녕이당. 나는 보리이고 아직 한 살이당. 아, 아마도 동물 나이로는 다섯 살쯤 될 거다. 나도 내 나이를 잘 모른다. 그리고 난 골든 햄스터당. 그리고 발 위에 올려놓으면 내 발이 너무 떨린다. 왠지 모르겠다. 나는 산책을 즐기지만 우와! 이렇게 주인님이 잡아주는 건 싫어한다. 왜냐하면 불편하다. 그래서 나는 집에 보관 자리가 제일 좋다. 울타리를 세워주면 탈출하는 보리님. 안녕이다. 나는 형제들 사이에서 이 집으로 끌려왔다. 좋으면서 싫다. 근데 그냥 싫다고 말한다. 왜냐하면 아 그리고 난 집사의 손을 먹는 것을 좋아한다. 얘가 집사는 아닌 것 같지만. 아, 그리고 난 집사가 싫다. 왜냐하면 날 자꾸 건드린다. 이건 비밀이다. 집사가 그냥 집을 풀어주면 좋겠다. 집에 풀어줄게. 난 집사야. 여기 다른 야옹이 장난감 어때? 여기. 안녕, 난 친구로 가. 너는 아직 애기였다. 보리 미안해. 보리 그러면 샤워 아직 못하지만 샤워하는 거? 보리 보이나? 땅을 봐요, 땅을 봐요, 땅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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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땅을 봐요, 땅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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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난 목욕이라는 것을 모른다. 그래서 나는 그냥 땅 파서 논다. 자꾸 목욕하라, 목욕하라. 쓰레기통에 쓰러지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소리를 항상 맞출 수 있다. 왜냐면 나는 햄스터가 아니고 천재니까. 근데 집사의 톤이 나에게 다시 오는 발, 소리가 들려온다. 하지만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뚜껑을 열 거라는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다. 우리 핸들링 하고 싶어요. 핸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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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링. 아, 보리. 핸들링 오늘은 좀 포기할까? 얜 야행성이어서 지금은 저녁이다.
지금은 저녁이라서 좀 초점이 안 맞은다.
어, 보리 들어간다.
근데 쥐랑 햄스터는 같은 종이긴 하지만 조금 다른다. 이빨이 평생 자란다고 한다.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더지. 보리가 여기서 음식을 나오, 놓으면 나오니. 이거 집 장소 바꿀까? 응. 집 장소 바꿀까? <gasps> 이런 제주까지 옮겼대, 옥수수를. 어, 어, 쉬 안 썼다. 오, 웬일로 쉬를 안 썼대? 머리 씻었다.
그리고 이건 옥수수다. 얘 최애 간식이다.
오, 많이 먹었어. 언제 이만큼 먹었대? 어? 보리 너 집 또 옮겼다. 크크. 아이, 못 나갔다 그러니까. 미안해.
<clears throat> 여기 초점이 너무 안 맞춰지는데.
응? 그래? 좀 더 밝게 해봐.
네. 아니 근데 이게 밝게 할수록 초점이 좀 안 맞아요.
그럼 내가 저 불 끌까?
그럴까요? 일단 꺼보세요.
잘 안 보이지?
자, 아예 안 보이는데요. 아니, 근데 옥수수를 좀 소개하겠습니다. 어, 많이 먹었네. 이게 첫 번째 옥수수라서 좀 어색한가 봐요.
아니, 이제 너무 잘 먹고. 그러면 얘 손에다가 이거 옮겨. 어, 옥수수여서 오네. 옥수수여서 와. 어, 안 와? 어, 어, 안 와. 어, 저쪽에다 옥수수니까. 보리는 이런 데 좋아해. 내일은 내미고 이빨 좋아.
너무 흐릿흐릿한데.
보리 미럼 먹방 시작.
아, 지금 보리. 와, 미럼! 아, 진짜.
보리 미럼 먹방. 어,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어, 안 돼. 형아, 나 이거 건전지 다 사놨어. 귀여워. <laughs> 너무 확대하신 거 아닌가? 기다려봐.
지금 제 친구가 뭘 가져오네요. 아, 물 갈아주나 보다. 호스를 틀었네요. 아, 제시 치워준 거가 보다. <clears throat> 정말 귀여우네요.
아, 뭐야, 머리. 어, 뭐해, 머리? 자, 어, 형아야. 어, 아까 다시 한 번 더 보리의 설명을 해줄게요. 보리는 골든 햄스터고 품종은 크림이고 성별은 수컷이고 출생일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름도 보리. 그리고 어, 보리는 지금 현재 음, 어, 이것 좀 찍어주세요. 보리는 지금 현재 밥을 이걸로 하고 있고요. 밥 이걸로 밥 이걸로 하고 있어요. 이거 다 보여? 다 담겨?
아, 잠시만요.
그냥 우리 친구들은
초점 좀 맞출게요.
자, 이거 이게 보리 밥이고요. 이거는
잠시만요. 초점 맞추고 다시 올게요. 잠시만 초점이 아, 안 보여가지고 잠시만.
보여? 아직 안 보여?
어, 됐다.
이거는 보리의 밥이고, 그리고 이거는 보리 최애 간식. 색상, 색상 옥수수라는 건데 이렇게 미니 옥수수가 들어있고 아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 옥수수하고 같이 들어있었는데 이거 먼저 준 거고 좋아하더라고요. 보리가 크리스피. 그리고 보리 지금 아! 무거워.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래와 이거는 목욕탕. 목욕하는데 이렇게 밥도 함께 들어있는. 근데 이거 집 사이즈가 작은 건가 아니면 이게 큰 건가 해가지고 보통 근데 이걸로 다 하시더라고요. 케이지가 더 크면 그게 괜찮은. 그리고 이거는 보리 원래 처음에 쓰던 물통인데 이게 자꾸 흘러가지고 물통 대신 저 컵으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 물통 하나 있긴 한데 이건 약간 빨대로 해서 먹는 건데 어, 이것도 접착력이 안 좋아서 오늘 뗐어요. 그리고 음, 이거 이 빗자루는 그냥 그, 그 우리가 청소할 때나 쓰는 거고 보리
이거 막 톱밭에다, 톱밭에다가 막 똥 싸고 막 그러면 치워주는 거야.
보리 설명서. 이거 보리 설명서도 찍어줘요.
어, 잠깐 읽어보세요.
영상 잠시 멈추시고 읽어주세요.
안 읽어주셔도 돼요.
잠깐만. 혹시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돌려서. 보여? 이 작은 글씨가 안 보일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처음부터 일단 말해줄게요. 너가 말해줘.
털뭉치즈 반려동물 분양 입양 계약. 일. 계약 내용. 매매 분양 금액. 음, 뭐지, 팔만 원?
팔만 원.
그리고 분양 입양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입양했어요.
반, 반려동물 정보는 종류, 골든햄스터, 품종, 그림, 성별, 수컷, 태어난 날, 출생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 특징이나 털, 이거 눈색 등은 내가 쓴.